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어, 위쪽에 T5 간접등이 지금 두 개가 나가서 좀 교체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T5 간접등이 어, 구형이다 보니까 삼 핀짜리여서 어, 따로 이제 맞는 게 없더라고요. 요즘 뭐 이 핀으로 많이 나오는데, 그래서 어, 여기 나간 조명이 지금 일 점 이 미터짜리 두 개가 지금 교체가 돼야 되고, 기존에 맞는 게 없어서 어, 전선을 이제 개조를 해서 연결해 가지고 교체하는 작업으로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요번에 그 새로 교체되는 T5 엘이디 등인데, 어, 기존에 에, 여기 보시면 삼 핀을 꽂게 돼 있는 부분인데, 어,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T5 등이 신형, 그 다음에 요 지금 소켓이 구형, 어, 삼 핀 소켓인데, 어, 이게, 이게 안 들어갑니다. 이게 안 맞아요, 구멍이. 그래서, 어, 요 선을 신형 선과 연결을 시켜야 됩니다. 이게 이제 새로 온, 어, 선인데 요걸 제가 잘라 놨어요. 그래서 요 자른 거랑 그리고 요, 이 선을 잘라서 두 개를 연결한 다음에 예, 연결을 시켜서 설치를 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이제 그 구형선과 신형선을 연결을 하겠습니다. 니퍼랑 전기 테이프, 그 다음에 신형선, 구형선인데, 신형선을 일단 잘랐고 이거를 서로 연결을, 피복을 벗겨서 연결해 줍니다. 어, 요 노란 선은 접지선, 그리고 나머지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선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 접지선과 플러스 마이너스 선 같은 색상끼리 연결을 시켜주면 됩니다. 일단 먼저 파랑선, 그 다음에 갈색 선을 전선을 감아줍니다.
마지막 접지선 부착을 했고, 나머지 한, 한꺼번에 좀 깔끔하게 선을 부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선을 일단 개조를 어, 했습니다. 그래서 신형 선은 아, 여기 예, 껴주며, 껴주고, 그 다음에 이제 구형 선은 어, 기존에 있던 자리에 연결해서 어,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위에 간접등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새로운 것, 그 다음에 기존 조명, 어, 연결 잭만 껴주면 완성이 됩니다. 네, 이렇게 끼웠고 다시 제자리에 위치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일단 제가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 엘이디 T5 조명으로 해서 교체를 마무리했습니다. 어, 이게 구형이라서 T5 삼 핀짜리는 거의 없더라고요. 그리고 형광등 기존 것들은 램프고 새로 바뀐 게 엘이디 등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기회 되면 전체적으로 다 이제 바꿀 생각을 갖고 있는데, 일단 어, 두 개 예, 지금 나간 것만 교체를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형광등만 사서 교체하려고 했는데 어, T5 그 등 전체가 아, 나가서 그 본체를 바꿔줘야 되는 바람에 새롭게 구매를 해서 연결을 시켜서 마무리를 쳤습니다. 집에서 간단하게 이런 T5 등이 어, 나갔는데 구입을 할 수 없다 그러면 어, 새로운 신형 사셔서 그런 다음에 선만 개조해서 연결해 가지고 연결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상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